안녕하세요 여러분. 재미로 보는 오늘의 운세 타로마스터 운오다 인사 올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십구 년 양력으로 사월 일일 무진일 음, 월요일의 운세를 보기로 하겠습니다. 보는 방법은요. 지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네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본인이 뽑고 싶은 번호 하나를 선택하시면, 예를 들어서 나는 사 번이 좋다. 사 번을 한번 뽑아봐야 되겠다. 그렇다고 매일 똑같은 번호를 선택하실 수도 있지만, 아니면 오늘은 사 번, 내일은 이 번, 그때그때 따라서 본인이 번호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번호에 해당되는 타로가 본인의 오늘의 운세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네 장의 카드 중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서 본인이 번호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자, 그러면 번호 하나를 뽑으셨으면 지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 카드, 일 번 카드는 택지최, 택지최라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택지최라는 것은, 음, 표상으로 보면 위에는 못이고 연못이고요. 아래는 땅이다. 그래서 최라는 것은 모인다, 모인다, 모여든다. 이렇게 해서 흩어진, 흩어진 것들이 모여드는, 모여드는 이제 무성하다, 이제 그런 뜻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위주로, 아니면 땅 위에 연못에 연못이 있으면 그 물이 이제 안으로 이제 모여든다, 이제 그런 뜻을 얘기하는데요. 표상으로 보면 지금 여기 뭐 저기 해놓은 거 뭐냐 모이잖아요. 강강술래 뭐냐. 그래서 가운데 요거 이제 목적을 향해서, 아니면 나를 중심으로 사람들이 몰려오는 상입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청일점, 나는 청일점이나 홍일점 이래갖고 많은 사람들 뜻에서 내가 이제 가운데를 나를 중심으로 해서 모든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지금 현재 운은 매우 운세가 매우 강력하다. 그죠? 그래서 동지와 협력자를 얻게 되며 사업은 번창하고 재물이 모여든다. 그래서 특히 영화나 연극 등 그런 걸 기획하시는 분들, 기획하는 사업을 하신 분들은 크게 성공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땅 위에 물이 고여서 연못이 생기니 흩어진 물의 모임. 그러면 그동안에 소원했던 친구나 사람들이 이제 모여드는 거니까 옛날에 내 곁을 떠난 사람들도 이제 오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연애 애정운에서는 어디 가나 내가 시선을 집중받는 거예요. 시선을 집중받는 것은 인기가 있다. 내가 어디 가나 청일점이다, 홍일점이다. 그래서 내가 이제 시선을 집중받게 돼 있고요. 시험운은 다소 조금 약간 불안정하나 극복한다. 그래서 시험운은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취업도 큰 회사는 아니지만 일반적인 회사는 취업이 가능하고요. 특히 자영업자 같은 경우에는 번창, 현재 이제 앞으로 번창할 수 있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금전은 유통이 가능하고요. 아주 큰 건 아니라면 작은 돈은 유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운세는 지금 현재 운세는 음, 윗사람과 어떻게 선배 아니면 주변에 많은 사람들도 인해서 뜻밖의 성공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성에게, 이성에게 뜨거운 사랑을 받아서 아, 조금 약간 난처해. 어, 나 이런 적이 없는데 하는 그런 이제 이성에게 이제 인기가 너무 이제 있겠죠. 그 소망은 내가 소원하는 거는 대체로 이루어지겠습니다. 그리고 혼담, 혼담 같은 경우도 혼담도 좋은데 오래 끌게 되면 중도에 잡음이 생겨서 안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오래 끌지 말고 혼담 중이시라면 빨리 진행하시는 게 좋고요. 그 이제 여행은 온천, 온천이나 이렇게 멀리 여행 가는 거는 굉장히 좋고요. 분쟁이나 소송이 있다면은 조금 불리하니까 빨리 해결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택지체는 쾌상으로는 굉장히 이렇게 내가 어디 가나 참 좋은 많이 모이니까 지금 이렇게 강력한 운세가 들어왔을 때 본인이 하고자 하는 일이나 시험이나 취업에서는 조금 서둘러서 하셔도 굉장히 좋겠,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디 가나 인기가 굉장히 많은 그런 캐입니다. 자, 일 번 카드였고요. 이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이 번 카드는 어, 뢰화풍, 뢰화풍. 이거 이제 돈, 돈처럼 생겼죠? 엽전 모양. 자, 뢰화풍캐가 되겠습니다. 뢰화풍캐라는 것은 쾌상으로 볼 때, 쾌상으로 볼 때는 위에는 천둥이고 아래는 불이다. 그리고 이제 풍자가 풍성하다. 이제 풍성, 우리가 풍년할 때 풍성하다 아니면 풍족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천둥 우레가 치고 비가 내린 후에 햇볕이 밝게 빛나는 모습이다. 그러면은 만물이 성장하여 풍성한 결실을 맺는다는 뜻에서 풍을 캐 이름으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저기 표상으로 볼 때는 이 엽전 가운데 돈 문양 생겼다 했죠. 그래서 수입과 지출의 양면성, 수입이냐 지출이냐. 그래서 지금 성대하게 풍요롭고 그래서 음, 정, 정점, 발전과 번영과 성숙이 가득해서 정점의 상태, 최고의 운에 도달해서, 근데 우리가 최고의 운에 도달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좀 약간 게을러지게 되죠. 그래서 원하는 일은 이루지만 내면적으로는 다사다난 마음이 복잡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 이 연애의 운은, 연애 운은 너무 외모에, 외모에 지나치게, 외모에 지나치게 치우치고 있어서 어떻게 이제 정신적인 연애보다는 서로 향락, 향락주의 그쪽에 치우칠 수 있고요. 시험운은 좋으므로 지금 총정리할 때입니다. 그리고 취업은 음, 취직은 되지만, 취직은 되지만 본인이 이제 불만족스러워서 취직은 되고 났는데 만족스럽지 못해서 이제 금방 그만둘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신중하게 들어가고, 만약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음, 좀 약간 그 현재 상태에 만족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금전운은 그런대로 유통은 잘 되는 편이고요. 운세는 그 풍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좋아요. 보기에는 좋은데 본인이 그냥 막 초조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말썽이 생길지도 모른다. 초조한 마음이 들어서 그런 거고요. 혼담은, 혼담은 후회하지 않도록 충분히 조사함이 좋아요. 그래서 듣기에는 매우 좋지만 실제는 그렇지 못할 수가 있으므로 지금 혼담 진행 중이신 분이라면은 후회하지 않도록 충분히 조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건강은 그냥 가벼울 것 같은데 방심하면 그게 지병으로 될 수 있으므로 건강진단이나 음, 좀 소홀히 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은 현재는 굉장히 좋은데 현재는 좋고 앞으로도 괜찮지만 크게 확장은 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음, 분쟁이나 소송은 시간을 끌면 끌수록 불리하니 합의를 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캐는 화려한 사업을, 이거는 화려한 사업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거나 화려한 사업을 하고 있는 것, 특히 화려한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 문화, 예능, 미술 등 그런 쪽이나 아니면 그런 쪽에 공부하고 있거나 그런 쪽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뽑았을 때는 대단히 긍정적이고 좋은 캐가 되겠습니다. 풍요롭고 이제 재물운도 굉장히 좋은, 좋은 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삼 번 카드는 풍천소축, 풍천소축 괘가 되겠습니다.
풍천소축이라고 하는 것은 쾌상으로는, 쾌상으로는 위는 바람이고 아래는 하늘이다. 그리고 축은, 축은 이제 기른다, 기르다, 아니면 저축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늘 위에서 바람이 부는 모습이니 비가 내리기 전의 상황을 상징한다. 그죠? 그래서 비가 오면 생명체는 그 비를 저장한다. 그래서 까닭, 그런 까닭에 저축한다는 의미를 써서 축을 풍천소축이라는 K 이름으로 하였습니다. 그래서 조금씩, 소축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조금씩 저축한다. 그래서 티끌 모아 태산. 그래서 보배가 진흙 속에 묻혀서 빛을 발하지 못하는 상태이며, 지금 왜냐면요, 풍천이라는 것은 또 저런 뜻도 돼요. 비구름이, 비구름이지만 비가 아직 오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약간 모든 기운이 막혀있는 시기로 때를 아직 만나지 못했으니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음, 표상으로 보면은 여기 이제 해오리 바람은 이렇게 부는데 이제 배를 뗏목을 탄 거예요. 그래서 뗏목을 탔는데 내가 가려고 했더니 앞에서 바람이 불면 풍천, 하늘에서 바람이 불면 이분이 움직이고 싶으나 지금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손해만 본다. 그래서 현 상태를 유지하고요. 이 또 축소, 이 쾌상으로 하고 보는 거하고 이제 표상으로 봤을 때는 폭소는 소축을 축소라는 의미로 봤어요. 그래서 줄어든다. 그래서 내가 지금, 지금 현재 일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열 개는 일하는데 소득은 일곱 개. 그러니까 좀 때를 좀 기다리라는 얘기죠. 그래서 작은 티끌 모아 태산이니까 작, 작다고 보지 마시고 작은, 작게 모여서 크게 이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음, 연애운은 서로 그냥 서로 이제 기분이 서로 이제 기분의 장애가 있어서 사소한 다툼. 그래서 연인관계 같은 경우는 예민해져 있어서 서로 신경전, 신경전이, 신경전을 좀 벌이겠고요. 부부간에는, 결혼해서 기혼자는 부부간에는 권태기로 인해서, 권태기에서 여자가 좀 약간 좀 많이, 여자분께서 많이 지금 권태기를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 시험은 어, 특수기능, 특수기능이라는 것은 내가 어떤 기술직이나 특수한 기능의 시험은 굉장히 좋은데요. 침착한 마음으로 시험을 임하면은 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취업은 음, 예능 방면의 취업은 좋으나 일반직은 급히 서두르면 이루기가 어렵다 이렇게 되겠고, 이사 변동이나 여행은 조금 보류했으면 좋겠고요. 금전은 작은 돈은 회전이 활발하게 이루어져, 이루어져 나간다. 그래서 좀 무난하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운세는 이제 부부관계가 순조롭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그게 또 운에 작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음, 미혼인 경우에는 이거 어떤 팀워크가 혼란해지는 것을 의미하면서 또 친구와의 관계가 나빠지니 그런 쪽에 신경을 썼으면 좋겠고요. 혼담은 서로 이제 까다로운 조건이 작용돼서 두 번, 세 번 교섭이 좀 왔다, 말이 왔다 갔다 하고 난 다음에 성사되겠습니다. 그리고 분쟁이나 소송은 조금 정체된다, 좀 늦어진다. 그랬다고 너무 이렇게 서두르면 모두 숲으로 돌아가니까 좀 시간을 두고 좀 기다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풍천소축이라는 것은 표상으로 봤을 적에는 앞이 막혀 있으니 뗏목을 타고 건너가지 못하는 상황이니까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조금 어렵다. 그리고 음, 지금 현재 이제 연애 중이신 분 같으면요, 상대방이 지금 나도 그렇지만 상대방도 기분이 지금 안 좋을 때예요, 오늘. 그러니까 서로 이제 상대방 기분 건드리지 않는 가운데서 서로 오늘 좀 약간 데이트가 있으시다면은 보류하셨은 것도 괜찮고, 만약에 만났다고 한다면 오늘 좀 상대방을 좀 배려해 주시는 마음이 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사 번 카드를 보겠습니다. 사 번 카드는 산수몽, 산수몽캐가 되겠습니다. 산수몽. 산수몽이라고 하는 거는요, 표상으로는 위는 산이고 아래는 물이다. 그리고 몽자는 어리다, 어리석다 이런 뜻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음, 교육과 밀접한 관계가 있고요. 그래서 음, 교육에서 어떤 계몽, 계몽이라는 것은 좀 내가 이제 지금은 음, 모든 일이 풀리지 않고 답답하니 좀 정신이 몽롱하다 그렇게 보는데, 왜냐면요, 음, 산수몽이라는 거 산에, 산에 이제 안개가, 그래서 산 밑에 샘물이 솟아나면 습기가 차잖아요. 습기가 올라와서 안개가 자욱하게 되니 안개 때문에 몽롱해서 사물이 잘 안 보인다. 그런데 날씨가 밝은 날씨에는 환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든 일이 현재 풀리지 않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날, 밝은 날씨에는 볼 수 있으므로 음, 그다지 운은 좋지는 않지만 노력한 만큼의 대가는 얻을 수 있으므로 지금 조금 참고 있는 게 좋은데, 이 몽자의 이 표상으로는 이 사람 이제 산 꼭 여기 올라가서 여기다 꼭 집을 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낭떠러지에서 미련한 거죠. 낭떠러지에서 아슬아슬하게 허공에 집을 지으려고 한다. 그러니까 어떻게 살아갈까? 불안하다. 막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어리석다. 그래서 몽캐는 좀 어리니까. 그래서 이런데 이 캐를 가지신 분 중에서 지금 학문 공부를 하시고 계시는 분한테는 굉장히 좋은 캐가 됩니다. 그러나 다른 면으로서는 어리석음이 많으니까 앞으로 좀 약간 모르면 배워라.
음? 배우라는 것은 지금 조금 더, 좀 더 내가 배움과 학문의 연구에 몰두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연애캐는, 연애나 애정캐에서는 단순한 교제에서 부담 없이 지내는 것은 무방한데 서로 간에 뭐 장래를 기약한다 이건 아직 때가 이른, 그러니까 이제 결혼하고는 상관없이 친구 같은, 친구 같은 단순한 부담 없는 관계고요. 오늘 소개팅이나 소개받으실 분이 있다면은 친구처럼 굉장히 이제 다정한 그런 거지 뭐 결혼까지 지금 생각할 때는 아니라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는 시험은 조금 아까 요거 이제 몽, 몽캐가 나왔으니까 조금 더, 조금 더 내가 공부한 다음에 시험에 응하셨으면 좋겠고, 취업은 조금 기다렸으면 좋겠어요. 기다렸으면 좋겠고, 아직 때가 아니다. 그 지, 저, 금전은, 금전은 모든 것을 지출을 억제하라. 그래서 모든 것을 극도로 축소해 나가야 될 때다. 그리고 운세에서는 점차로 운기가 돌아오, 돌아오는 거지 지금 현재는 그렇게 운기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혼담은 이루어지지 못한다. 좀 어렵다. 그리고 분쟁이나 소송은 돈 잃고 망신당하는 운세니 아직은 불리하니까 음, 좀 약간 신중하게 생각해서 소송건에는 대처하는 게 좋겠어요. 왜냐하면 돈 잃고 망신당하면 좋은 건 아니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산수몽캐는 어리석음에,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몽캐는 목매다 어리다 이런 뜻에서 이 낭떠러지에서 여기 집을 지으면 살 수는 없잖아요. 그쵸? 떨어지는 캐니까 좀 약간 뭔가 좀 더 교육적으로 좀 더 배우고, 또 이제는 음, 조금 더 내가 실력을 키웠으면 지금 키워, 키워야 될 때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까지 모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카드의 설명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음, 지금까지 음, 사월 일일 월요일의 운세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또 좋은 일이 많이 있으시고 내가 소망하시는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바라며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